좁쌀 여드름이 자꾸 올라온다면 얼굴은 번들거리는데 속은 건조한 수부지 피부일 확률이 높아요. 오늘은 이 두 가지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하는 스킨케어 루틴을 소개할게요. 좁쌀 여드름의 원인은 모공 속 피지와 노폐물이에요. 뉴스킨 클레이 팩은 노폐물을 쏙 빼주면서도 피부 당김 없이 촉촉하게 유지해줘요. 사용법은 세안 후 물기 없는 얼굴에 얇게 펴바르고 십 분에서 십오 분 후 씻어내면 됩니다. 핑크바이옴 토너 패드는 닥토로도 팩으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핑크바이옴 에센스는 피부에 유익한 미생물을 공급해줘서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줍니다. 사 세대 필링 성분인 라하가 들어있어서 과잉 각질과 모공을 깨끗하게 해주고 과다한 유분을 케어해줍니다. 좁쌀 피부는 모공을 막지 않는 수분을 잘 채워주는 스킨이 좋아요. 이 인핸서는 알로에 성분이 들어가 있어 피부를 빠르게 진정시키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흡수됩니다. 속건조를 잘 잡아주는 크림은 필수. 리스토어 크림은 수분감이 풍부하면서도 유분 부담 없이 피부를 보호해줘요. 자외선 차단과 노화가 동시에 케어되는 선크림 발라줄게요. 진짜 진짜 촉촉하고 백탁도 없고 끈적임도 없는 선크림이에요. 뉴스킨 비비크림은 스킨케어 성분이 들어있어 하루 종일 촉촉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이 가능해요. 오늘 이 루틴으로 스킨케어 해주시면 밀리거나 들뜸 없이 정말 촉촉한 피부 표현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요. 좁쌀 여드름 안녕!